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. 달리기 하느라 몸을 풀었더니 조금 힘들다. <laughs> 그럼 이제 마법 훈련을 위해서 한번 에너지를 모아볼까? 어? 아, 아, 하하하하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. 이제 측정 게이지로 가서 한번 에너지가 얼마나 모였는지 한번 봐야지. 더 힘을 모아서 어? 훈련 끝날 시간이네. <laughs> 어? 무슨 일이지? 마법 몬스터, 먼지바람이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어. 도와줘. 먼지바람이요? 알았어요. 금방 갈게요. 바람, 바람. <laughs> 이곳에 모든 먼지들을 뿌려줄 거야. <laughs> 먼지들아, 이곳에 모든 먼지들을 뿌려라. <laughs> 알겠습니다요. 후. 정말 먼지바람이잖아. 먼지바람, 그만둬! 로구로구! 아이, 이게 뭐야? 왜 내 몸이 작아진 거지? 아, 페이퍼 요정한테 가서 물어봐야겠다. 페이퍼 요정! 먼지바람이 페이퍼시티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다 그래서 내가 마법을 부렸는데 먼지바람이 사라지지 않고 내 몸이 작아졌어. 로구가 세수를 안 해서 먼지바람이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야. 세수를 하면 먼지바람을 물리칠 수 있어. 세수를 하면 된다고? 그럼 친구들이랑 같이 세수를 하면 먼지바람을 물리칠 수 있을 거야. 알았어. 친구들, 이제 나랑 같이 먼지바람을 물리치기 위해 일 분 동안 세수해볼까? 먼저 세면대에 물을 틀고 이때 너무 뜨거운 물이 나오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. 알았지? 손으로 우물을 만든 다음 그 우물 안에 물을 가득 담아서 얼굴에 물을 묻혀보는 거야. 어, 푸, 어, 푸, 푸, 푸. 으, 차가워. 어, 푸, 푸, 푸.
정말 잘했어. 친구들이랑 같이 착한 행동하니까 내 몸이 이렇게 커졌네. 으? 이제 거품으로 구름놀이 하자. 거품으로 구름을 만들어서 양쪽 볼에 올리고 이마에도 올리고 턱에도 올리고 손으로 이제 동그라미를 그려가면서 세균들을 다 없애주는 거야. 오른쪽 볼 동글 동글, 왼쪽 볼 동글 동글, 이마도 동글동글, 턱도 동글동글, 코도 동글동글. 눈을 꼭 감고 눈도 동글동글 구름을 입혀주는 거야. 이때 눈에 거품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. 알았지? 눈을 감고 눈도 동글동글. 정말 좋았어. <laughs> 이제 거품 안에 있는 세균들이 완전히 사라지도록 물로 한번 헹궈보자. 손으로 또 우물을 만들어서 우물 안에 물을 가득 담고 거품이 완전히 사라지도록 어, 푸푸푸, 어, 푸푸, 으, 차가워. 어, 푸푸푸. 우와, 진짜 잘했어. 얼굴에 있는 세균들이 다 사라졌어. 이제 얼굴에 묻어있는 물기를 수건으로 톡톡톡톡 닦아볼까? 얼굴에 묻어있는 물기를 수건으로 뽀송뽀송하게 톡톡톡톡 톡톡톡톡. 이야, 정말 완벽해. 친구들 덕분에 내가 세수도 하고 몸도 이렇게 커졌어. <laughs> 이제 한번 변신해볼까? 룰루랄라 로구로구! 변신 완료! 이제 페이퍼시티 사람들을 구하러 출동해볼까? 출동! 먼지바람, 이제 사람들을 그만 괴롭혀!
으, 이게 뭐야?
바람, 바람. <laughs> 그래도 나는 안 될걸. 받아라. 친구들이랑 세수해서 모은 착한 에너지로 널 물리치겠다. 로구로구! 우, 내가 또 찾아오고 말 거야. 친구들, 친구들 덕분에 내가 세수도 하고 먼지바람을 물리쳐서 사람들을 구해줄 수 있었어. 정말 고마워. 앞으로는 귀찮다는 이유로 세수 안 하고 돌아다니지 않고 꼭 세수해서 다시는 먼지바람이 페이퍼시티에 나타나지 않도록 할 거야. 친구들도 나랑 세수 꼬박꼬박 하기로 약속하는 거야. 그럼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